안녕하세요. 18층 변호사의 이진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18층 변호사 신성호 변호사입니다.
제3화의 중된 쟁점은 의뢰인으로 찾아온 박애란의 이야기입니다. 박애란은 신성한 변호사에게 본인이 시어머니를 때렸다는 고백을 하게 되고요. 이에 대해 굉장히 난감해하는 신성한 변호사에게 이혼과 재산분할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재산분할에서 가장 중요한 축을 차지하게 될 건물이 좀 문제인데요.
네네.
이게 지금 남편 명의가 아니고 시어머니 명의예요.
네. 네네.
이 재산분할에 있어서 이 제3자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 네.
이론적으로야 일단 제3자 명의라 하더라도 뭐 재산분할 대상이 되잖아요.
네. 네.
결국 그런데 이제 입증의 문제니까 과연 이게 사실은 우리 재산이다. 우리 남편과 나의 재산이다. 이걸 입증해야 돼. 그거를 지금 밝히기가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 같아요.
네.
배우자 직계존속의 부당한 처사 때문에 이혼을 하려고 하는 것인데 본인이 이제 직계존속을 폭행을 했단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전치 3주 이상 나와야 된다고 하고 이렇게 되면 이혼 요건이 과연 될 것이냐, 이 부분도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럼 이혼하려면은 재산 분할이 일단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분할 비율을 어떻게 정할 것이냐, 이 문제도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당장은 20년 이상 같이 혼인 기간이 있으니까 50대 50을 기준으로 해서 일단 정하지 않을까요?
네. 네. 또 이 박애란 씨가 또 청소부 일도 많이 하고 계시고 또 그런데 아무래도 역시 재산 분할이 또 최대 쟁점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또 이게 증거물 같은 거를 찾다가 건물의 실소유주가 남편이라는 그 공증된 문서와 녹취록이 또 이게 발견이 돼요.
네. 네네. 네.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이 녹취록과 공증된 문서 이거 재판에서 어떤 영향을 좀 주게 될까요?
음. 아무래도 녹취록이 있다고 하면 뭐 유력한 증거이지 않겠습니까?
네. 네.
게다가 또 뭐 공증문서, 공증서까지 있다고 하면 사실상은 재산분할 이거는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과연 남편이 가지고 있다는 공증서를 입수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법적으로 한다 하면 문서 제출 명령 신청을 해서 공증서 있지 않냐, 이걸 제출해달라, 이렇게 뭐 요청할 수도 있겠지만 남편이 그런 거 없다 이렇게 잡아뗐을 때 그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밤중에 박애란 씨가 이제 시어머니 방을 막 뒤지다가 또 남편하고 딱 맞닥뜨리는 장면이 참 어떻게 보면 쫄깃했어요.
음, 네네. 네. 네네.
<laughs> 네.
<laughs> 예.
예.
이 현실적인 것 같아요.
네.
그 실제로도 의뢰인들 오시면 항상 어려운 점이 적절한 증거를 찾는 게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서도 증거를 여전히 못 찾아서 아직까지는 현재 박애란 의뢰인이 어려운 상황에 있다.
네. 네.
이렇게 보입니다.
다른 쟁점인 그 폭행 부분.
네네.
네. 이거와 관련해가지고 이제 박애란 씨가 신성한 변호사하고 얘기했던 이렇게 증거들을 이렇게 또 찾으려고 했는데 못 찾았어요, 결국에는.
음.
이제 근데 오히려 이제 얘기를 미처 하지 못했던 본인의 우울증.
네네, 그렇죠. 네. 음.
네, 그 이야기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네네.
3년 전부터 우울증 약을 먹었는데 본인의 남편은 이에 대해 신경도 쓰지도 않고 또 자기는 이제 그 와중에 약을 계속 복용해 왔다.
음. 음. 네네.
근데 사실 이 우울증에 대해서 미처 얘기하지 않았던 점, 그리고 이 우울증 약을 복용한다는 점, 이게 현재 이 재판에 큰 영향을 미칠까요?
네. 네네. 제 생각에는 위자료 청구를 할 때 방치되다 싶게 본인의 건강을 해치면서 지금 살고 있는데 뭐 그런 점들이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네. 약간 그러면 재산 분할에서도 또 기여도 면에서도 좀 좋은 영향이.
네. 네네. 조사 과정에서는 기여도는 엄청나지 않나.
아, 역시.
<laughs> 처음 생각보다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네.
예.
근데 여기서 또 짚어봐야 될 것이 이 건물이 최초에 남편이 매수한 건 맞아요.
네네. 네.
근데 이 대출을 껴서 산 걸로 나오는데 그 또 대출 이자를 7년 동안 박애란 씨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면서 기사식당에서도 일을 하고 또 빌딩 청소도 하고 또 낮에 이렇게 일하느라고 밥도 못 먹어가지고 한밤중에 또 못다한 식사하시면서 정말 힘들게 또 이렇게 갚아 나갔는데 이런 경우에 그 재산분할 기여도, 분할 비율에 있어서 영향을 많이 줄까요?
네. 음. 네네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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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그 한 7년 이상 거의 혼자서 집안, 물론 건물에 임대료가 나오기 있겠지만은 그 기여도는 상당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일단 재산을 뭐 계산을 해본다고 하면 건물 가격에서 저당 채무 빼고 또 이자 변제한 것들 그런 것들 빼고 하면은 금액이 얼마 나올지 모르겠어요. 엄청나게 지금 사업이 잘 돼가지고 건물 가격이 비싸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기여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아, 그건 그렇죠.
<laughs> 예, 예. 근데 뭐 건물 가격이 나와 봐야지 알겠지만, 그리고 이자는 얼마나 갚았는지, 열심히 일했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경제적으로 얼마나 돈을 갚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일 자체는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굉장히 성실하신 분으로 나오고 가족을 위해서 다 희생하셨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돈 문제가 되니까 그런 점들은 뭐 구체적으로 드라마 상으로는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아, 이렇게까지 일을 했는데 거의 본인이 다 가져가야 되지 않겠나?
음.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뭐, 예, 예, 예.
그렇죠. 솔직히 저희는 법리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것 같습니다. 음, 네네. 현재 재산이
네.
남편이 어머니에게 차명으로 줬다. 이거를 입증한 다음에 문제니까 그게 아직 어렵네요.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럼 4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